아니 그 총장님은 왜 이렇게 덕후를 약간 좀 어색해 하세요?
예.
저는 안 어색해. 안 어색해?
예? 어색하십니까?
아니 하나도 안 어색하지.
얼굴 마음에 들었나 보네.
아, 뭐 개소리세요.
야, 덕후야 좀 해주라. 아,
아니야.
아, 좀 해주라 임마.
총장님. 아, 총장님 이렇게 계속
다 했어, 다 했어.
뭐 티오라도 달달감 좀 잡아 이년아.
다 했어.
니 인생 새끼니까.
뭘 달다가 아니.
그냥 적당히 쓰고 버리면 돼 이 새끼. 어차피 버려진 새끼니까.
버려진 새끼라니 씨발아.
아니 그게 아니라.
너도 고시야 이 새끼야.
아니, 야 이 새끼야! 방금 싫었냐 이 미친년아.
알았어. 자, 이 분위기 다시 앉아주세요.
아, 예.
자, 바로 마이티 베어 우리 또 1기 멤버 마이티 베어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야, 근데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은 학생들을 가르칠 때 그때 약간 이 텐션이 안 나와요. 제가 아쉬운 부분은
아, 이 텐션 안 나온다.
아,
이게 무슨 문제입니까?
제가 너무 부드럽게 하긴 했어요, 확실히.
예, 확실하게 해야죠, 확실하게.
네.
근데 부드러운 사람도 있어야 되지 않나요? 다 너무 억센 사람들만 있어요.
야, 이 같은 년아!
왜?
억세를 일끼리 만들었는데 부드러움을 찾고 있어.
자, 인사부터 하세요.
저 배그 전 프로, 그다음에 스타투 선수 잠깐 했던 모토케이라고 합니다.
아,
아, 근데 본인은 지금 배그 BJ잖아요.
네.
지금 만약에 들어온다 그러면 아예 거의 배그를 접어야 돼요, 거의.
아, 저 그 생각으로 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 생각으로 왔어요?
네. 네.
야, 이 X년아. 배그 처음 안 하니까 이제 스타만으로 하는 거야? 너도 저 배그 여비제랑 똑같은 새끼네. 어?
사실 이 티어 매력 없어요.
그렇죠.
예, 의미 없어.
왜냐면 실력도 애매하고 방송각을 뽑기에도 사실 노잼이에요.
아,
그렇죠.
그러나 but 똑같은 빌드만 10시간씩 이 슈퍼스타를 상대로 해줄 사람이 필요해요.
오.
연독이.
BJ지만 수입이 없고 그 다음에 학고여야 되고 시간을 녹일 수 있는 개끄름뱅이 새끼예요.
오. 아, 그냥 이렇게 말하니까 지금 뽑힌 사람 기분이 상당히 나쁠 것 같은데? 아, 맞잖아.
아, 기분 나쁘면 나가면 돼요.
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나가면 되고. 예.
자, 덕구 씨가 그 한 명을 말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발표합니까?
자, 예.
아, 동호 씨가 뒤에 가서 어깨 한번 잡아줘.
아.
어깨 한번.
예.
좋다, 좋다. 이 티어 과연 누가 될지. 3, 2, 1. 아, 일단 우리 연어덮밥님.
예예.
덮밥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스타는 안 봤는데 그 노래 자랑을 봤거든요. 그 노래 자랑 그분
아, 네.
어.
봤지?
아, 예, 예, 맞습니다. 아니, 캐리했어.
와, 아니 근데 재밌어.
캐리했어, 그날. 근데 솔직히 이런 말 됩니까?
예.
뭔데요?
그거 하나입니다.
<laughs> 그 하나다.
그 하나예요.
인정.
왜냐하면은 저한테 0승 3패인가 했어요.
연스 담배?
아.
예, 0승 3패.
아.
제가 스타도 안 하는데 이게 스타도 실력이 있어야 되는데.
네. 근데 이 5tier잖아. 근데 더 문제인 건 저한테도 졌어요.
그렇죠.
아, 어?
아, 이거는 아,
이거
이게 아니야?
잠깐만. 타임.
아니, 이거 잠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
잠시만, 뭘 준비를 했죠?
준비는 뭐야?
내가 안 시켰어 이 새끼야!
이거 누나가 찍었다.
왜 날 쳐다봐 이 새끼야!
야! 뭔데요? 잠시만, 뭔데요?
안 시켰다 진짜로.
이거 제가 경기력으로 말이 나올 것 같아서 준비를 했는데 일단은 저는 최단기간으로 5tier 온 사람이고요.
예. 최단기가 5티어?
해차 씨는 뭐 일단 자기 어필할 거 뭐 없나요?
제가 준비한 거는 없고요. 그 염덕씨 혹시 5tier 얼마나 걸리셨죠?
네. 4달 걸렸는데요.
4달이요? 이번 달 내로 5tier 무조건 갑니다. 정말로 이번 달 내로 무조건 갑니다.
5tier 이번 달 내로 가겠다.
그러면 철기중대 시즌 3때 지원하세요.
그치?
아니, 공약까지 걸겠습니다.
<laughs> 아, 인정. 인정. 우리가 꼭 필요한 게 저그잖아.
예.
근데 둘 다 저그야.
야,
네.
맞아.
여기서는 한 명은 무조건 오늘 이거 뽑아야 돼.
근데 뽑아야 될 것 같긴 해. 뽑아야 될 것 같긴 해.
그래서 자, 일단 세 명 다 똑같네요.
아, 세 명 다 똑같아?
똑같. 바로 연덕씨입니다.
저 아닙니다.
오, 오케이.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마지막으로 뭐 할 말 있나요?
아, 예, 조병씨 맞아요 지금. 실력이 조병씨는 0승 3패예요 저한테.
<laughs> 이분들입니다.
아, 잠깐만. 아, 너 표정 관리해.
엔돌핀.
아유.
맛동산님.
맛동산.
맛동산님.
앉아, 앉아.
가디건 벗을까요?
너도.
끝까지 좀
아, 표정 풀어.
아, 이렇게 좀 가려야겠.
표정 관리 임마! 아니, 아까부터 왜 이렇게 견제를 하는 거야?
오.
아니.
지금 빨리 뭔가 어필을 하지 않으면 그냥 지금 바로 집에 가시면 돼요.
네.
그리고 자료가 없어.
맞아, 말이 안 돼 이게.
방송 41일차 분이세요.
아, 이게 41일 차지만
그래가지고 예.
이거 진짜 좋은 기회입니다.
아, 저 진짜 좋은 기회라고 이거 하나 쏠고 온 거, 하나 하려고 온 거예요.
42, 아니 알았어, 알았어, 닥쳐봐. 아니 알았어.
이거 하려고 온 거예요, 진짜로.
지금 41일 차잖아. 지금 많은 사람한테 자, 닉네임 한번 말해봐.
네. 네.
넌 누구야?
안녕하세요. 산이에요.
아니 자료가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예. 엔돌핀 씨 일어나 보세요.
네. 네.
다시 앉아 보세요.
아, 네.
다시 일어나 보세요.
<laughs> 네.
앉아 보세요. 오케이.
아, 뭐 하는 거야?
이제 썸네일, 아니 왜냐면 이제 썸네일 바뀌어서 곧 8만이야.
야.
아.
왜냐면 이게 원하는 각도가 다 달라요. 보세요.
이 새끼 잘 모르네. 너 가까이 와봐.
<laughs> 너무 자극적이잖아요.
살 더 가까이 와야 돼. 더 가까이 와야 돼.
야, 비키니가.
머리카락 치워봐. 이거야. 자, 앉아주세요, 엔돌핀 씨. 이것만 봐도 뭔가 창의중나 도움되는 한 가지는 있어.
앉아만 있어도 야, 이런 감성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잠시만, 덕구 씨 왜 표정이 안 좋아하세요?
아니, 무슨 소리야.
야, 근데
엔돌핀 씨랑 제가 한번 티키타카 한 적이 있어요. 티키타카가 안 돼요.
아예 안 돼?
그러니까 약간 좀 욕을 해도 아니 그래요, 알겠어요. 약간 나는 진짜 욕을 해본 적은 있어요?
욕을 없어요, 잘.
아니야, 제가 그때 이제 그 디코를 좀 찐득하게 해봤어요. 한 30분 동안 디코 해봐서 느낀 건데 학폭업부터 해명해야 돼요.
예.
얘기해보면 애가 좀 놀았어.
하포?
예, 좀 놀았어.
하포?
예, 내가 볼때 일진이야.
잠시만, 야.
아, 해명해주세요, 진짜로.
했는데.
올바른 사람인지 확실하게 얘기해주세요, 진짜로.
진짜라고? 자, 말해봐. 학폭 뭐예요?
노는 걸 좋아하긴 했어요.
어?
어떻게 놀았다는 거야?
아, 선을 잘 지키면서 놀았죠.
그러니까 문제는 안 생기죠, 확실히?
그러니까 하포를 했냐 안 했냐 이게 중요한 거죠.
<laughs> 아, 안 했죠, 안 했죠.
확실히
계단에서 주먹을 날렸냐 안 날렸냐?
확실히 메이플 돈 뜯었어, 안 뜯었어?
박사장처럼 날렸냐 안 날렸냐? 그게 중요하다고 그게.
메이플 돈 뜯었어, 안 뜯었어?
어?
학교 폭력 없답니다.
아, 그럼 됐어요. 네, 그럼 됐어요.
학교 폭력 없. 아, 근데 잠시만요, 김성태 씨, 뭐 박
네.
예.
사장한테 뭐 원한 있으세요?
아, 그 새끼는 제가 그 새끼는 방송한 게 지금 기적입니다. 예.
이지 말하면 박 사장 학폭 얘기를 이 새끼가 제일 많이 해.
예.
지금 김민교 노방종 시간을 얘가 뚫었어요. 스타로만.
오?
희상을 해.
하루에 자는 시간 말고는 다 스타 관련된 거밖에 안 해요.
맞아.
간판으로만 세워두고.
어?
어?
어차피 아니 그냥 이제.
근데 니보다 스타를 잘해요. 뭔 간판 드립이야. 방금도 얘가 8만 혈 뚫었고 비키니 하면 또 총장님한테 도움이 되잖아.
비키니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얘는.
실력적으로는 1승 카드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보라적인 부분에서 이제 비키니가 있는데
예. 예.
예.
그건 따로 이제 또 공약을 걸어서 할까 생각 중이에요.
자, 결정했습니다, 저는.
<laughs> 네, OX로 해주시면 제가 발표를 냉정하게.
네. 아, 전 냉정할게요. 왜? 예?
저 새끼 뭐야?
왜요?
일단 알겠어, 일단.
아, 예, 예.
<laughs> 저 새끼 뭐야? 너는 독고야, 너 솔직하게 하면 돼. 너는.
나는 받아요.
아, 잠시만요.
왜요? 아, 받아요, 저는.
투표 결과 2대1로 불합격 기누다만 줬고요. 자, 엔돌핀은 철기 중대 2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네.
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좋아.
아.
열심히 하겠다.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이제 마지막 뉴스 공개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뉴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른 대학도 아마 똑같은 마인드일 거야. 너무 스타만 해가지고 막 갈아넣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좀 이제 얼굴 마단 느낌 이런 사람이 있다 우리 철기 중대에.
그렇죠, 그렇죠. 약간 좀 특기생이죠, 특기생.
아니, 이 새끼 얼마나 스타를 안 할 것 같으면 약을 몇 번 치는 거야.
약을 쳐야 돼요. 쳐야 됩니다.
아니, 씨, 약을 몇 번 치는 거야. 적당히 좀 해라, 진짜.
특기생이에요. 예, 특기생이에요, 특기생. 잘하고 있는데.
공개하겠습니다. 3, 2, 1.
어? 원!
좀 너무 빨리.
바로 다누리입니다.
야! 축하합니다! 다누리 왔어요!
아누리 존나 꼬셨다.
자, 잘했어.
아니, 진짜. 아, 진짜.
<laughs> 존나 꼬셨다.
아니, 철기중대 너 있는 이유.
아, 예.
<laughs>